아니, 단둘이 영화 본 거면 무조건 호감 아니야? 야, 연락 왔는데 나한테 관심 있나 봐. 관심이 있거나 좋아하는 상대의 행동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대도 좀 되고 결혼을 해서 아이까지 낳는 상상을 끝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왜 자기소개 아니고요? 모른 척 해주세요. 아니 근데 아니면 어떡하지? 혼자 막 설레발 치는 거면 어떡하지? 걱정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데요. 관심 있는 상대가 ESTJ라면 이번 영상이 꼭 도움이 되실 거예요. ETJ가 관심이나 호감이 없을 때 보여주는 행동 특징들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약속의 빈도. 먼저 연락도 잘 안 하고 관계가 확실한 ETJ지만 단순히 연락이 먼저 왔다고 약속이 잡혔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 정도는 이제 꼰대인 ETJ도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아니 그렇다면 대체 뭘로 판단하라는 거예요? 바로 얼마나 적극적이느냐가 중요합니다. ETJ가 누군가를 이제 좋아하게 되면 내 사람으로 만드는 게 급선무이거든요. 머리보다 몸이 먼저 움직이고 어떻게든 이제 접점을 빨리 만들려고 죽으라고 노력하는데요. 최대한 자주, 가능한 빨리 약속을 잡는 게 포인트입니다. 진짜 좋아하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들이죠. 그렇다면 과연 반대로 관심 없는 상대에게도 그럴까요? 절대로 아니겠죠. 약속이나 연락을 이어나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느리고 무엇보다 먼저 잡지 않습니다. 다른 이유 없이 마음이 크지 않으니까 굳이 먼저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막 시간이 없고 바쁘다는 이유로 약속을 미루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선순위에서 밀린 것뿐이에요. 진짜 막 좋아하고 호감이 크면 당장 일을 미루고서라도 보고 싶으니까요. 저는 그랬습니다. ETJ는 호감이 아니어도 연락과 약속을 이어갈 수 있으니까 섣불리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먼저 연락하는 빈도가 높냐와 약속을 얼마나 어떻게 해서든지 잡느냐예요. 두 번째, 질문이 없다. ETJ가 질문 폭격을 하는 이유는 바로 flirting을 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건데요. 마라탕 좋아하세요? 아니 꿔바로우까지요? 이런 것도 다 flirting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를 파악해야 상대에게 맞출 수도 배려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로 인해서 관심 있는 상대가 이 사람 진짜 매력적이다 를 느끼도록 만듭니다. 그런 과정들을 이제 거치면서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근데 관심이 없는 상대라면 이런 복잡한 과정을 시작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니 궁금할 이유도 없고 질문을 많이 할 필요도 없어지는 거죠. 아니 근데 로봇도 아니고 인간적으로 궁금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 효율 끝판왕 ETJ는 기계적으로 보셔야 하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ETJ의 질문이 나라는 사람이 궁금한 건지 아니면 어떤 사건이나 상황 같은 것들을 궁금한 건지가 중요합니다. 느낌이 오신 것처럼 중점이 어디에 되어 있는지가 관심의 표현을 결정하는 거죠. 이거는 MBTI를 떠나서 모든 분들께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ETJ가 심해요. ETJ는 호감이나 관심이 없으면 질문 폭격을 하지 않는다. 번외. 아니 전부 다 해당하는데 진전이 없어서 헷갈려요. 1, 2번 모두 해당하고 아니 적극적이고 확실한 ETJ라면서 왜 고백을 안 하는겨? 분명히 이제 답답하시고 이해도 되지 않는 상황이실 텐데요. 고백을 언제 하는지 그 타이밍은 개인차도 너무 심하고 솔직히 본인이 아닌 이상 알 수가 없어요. 말하기 전에 몰라요. 절대로. 종합적으로 보면 호감과 관심은 맞는데 상대를 알아가고 우리 관계에 대한 결론을 내리기 위한 과정일 때가 되게 많았어요. 아직 파악이 덜 되었다라는 의미랑 같은 거겠죠. 이제 사람마다 파악하고 결정하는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누구는 에티제가 막 적극적이라 한 달이면 사귀더라, 누구는 뭐 일주일 만에 고백하더라, 이런 개인차가 심한 부분에 의미를 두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시면서 그동안 느끼셨던 부분들을 정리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 나는 좀 내향적이니까 평소대로 기다리는 게 맞아, 표현 안 하는 게 맞아, 상대가 알아서 하겠지. 좀 본인의 성향이나 성격 때문에 의도치 않게 기다리기만 하시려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이것들이 바로 나중에 후회와 미련을 남게 하는 대표적인 행동들이에요. 진짜 운이 좋아서 상대가 고백하면 모두가 해피한 상황일 텐데 이런 경우는 진짜 드라마 같은 일이에요. 흔치 않습니다. 상대가 나에 대한 감정이 궁금하시다면 나한테 진짜 관심이 있을까? 이게 아니고 난 너한테 호감이 있어. 관계의 발전을 원하신다면 아니, 관심 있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고백은 언제 할까? 라기보다는 그냥 진짜 솔직하게 난 지금부터 연애하고 싶어 라고 자신의 속마음을 먼저 꺼내놓고 상대의 진심을 들으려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혹시 너무 직설적이거나 상대에게 부담을 주면 어떡해요? 라고도 많이 하시지만 에티제는 되게 솔직하고 직설적인 표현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속마음을 좀 꺼내기도 어렵고 부끄러운 거는 MBTI를 떠나서 누구에게나 좀 어려운 일이에요. 이제 여러분이 어려우신 만큼 상대도 분명 어려울 거예요. 상대도 마찬가지인 걸 알아주시고 여러분이 어떤 관계에서든지 잘 되든 안 되든 적어도 그때 대시해볼 걸, 시원하게 말해볼 걸 하는 후회와 미련만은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첫 번째, 에티제가 관심 없는 상대에게는 적극적인 연락과 약속을 잡지 않는다. 두 번째, 에티제의 질문 폭격은 플러팅의 시작이고 질문 폭격이 없다면 호감이 아니다. 번외 1, 2번 둘 다 해당하지만 고백을 하지 않는 경우는 상대를 파악하고 알아가는 과정이며 후회와 미련이 없는 관계를 위해서는 고백이라는 용기를 내야 한다. 이상 인간관계 발전시켜드리는 채널 나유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뿅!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